자, 에스피씨 삼립인데요. 어, 에스피씨 회장 뭐 구속됐다 얘기 많이 나오는데, 어, 노조 활동을 방해했다 뭐 등등인데, 아유, 사실 어, 노조 기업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좋을 리 없죠. 근데 그거 가지고 흔들면서 뭐 하냐. 얘네 지금 <laughs> 기업 흔들면서 노조 가지고 흔들면서 어, 지분 뺏으려고 하는 거예요. 사실은 우리나라 예전에 그랬죠. 전두환 때, 야, 민주화 안 해. 민주화로 막 흔들었잖아. 박정희 때도 그랬고. 그러면서 뭐 뺏어갔어? 어, 우리가 어, 핵 만들려고 했는데 그런 거 다 뺏어가잖아. 결국 이 에스피씨도 어, 그런 거 가지고 회사를 뺏어가려고 하는 거야. 얘네 거의 독점이죠, 지금은. 에스피씨가. 음? 거의 독점이야. 이 독점 기업을 얼마나 뺏고 싶겠어. 어? 그러려면 흔들만 한 게 뭐예요? 노조, 어? 뭐 이런 것들이잖아. 기업들 건들고 들어가는 거는 그게 최고예요. 그래서 어, 뭐 시티그룹에서 살살살살 매수하고 있는데, 그전에도 얘는 어, 타겟, 아, 남양, 남양유업 봐봐. 흔들잖아. 그런 거 가지고 다 흔들고 있어요. 그래서 얘도 에스피씨도 어느 정도 물량 확보가 다 된다면은 다시 정상화가 될 겁니다. 어, 아주 잔인한 애들이죠. 예. 그런 거 가지고 흔들어서 챙기는 거야. 그게 어, 일반적이에요. 어, 인수합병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얘네들 속셈이 보인다니까. 정치도 그렇고요. 전부 다 그렇습니다. 다 그런 논리로 움직여요. 민주, 민주 외치지만 진짜 민주당에 민주가 있을까? 어? 국힘에 국, 국익을 위한다 위한다 하지만 진짜 우리나라 국익을 원할까? 어, 미국 배, 배때기 채워주는 거 아니야? 등등. 그렇습니다. 이제 뭐 눈치껏 살아남아야지. 예, 여러분들이 눈치껏 살아남는 게 중요하다. 그래서 에스피씨도 어느 정도 어, 형님들이 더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야 돼. 아직은 본격적인 모습이 아니에요. 어, 본격적인 모습은 아니고 지금 살짝살짝 간만 되고 있어요. 좀 더 어, 흔들고 들어가서 확보가 돼야 돼. 아직 얘네들 다 안 들어왔어. 어, 에스피씨 계속 흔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오랜 시간 흔든단 말이야. 이거 봐.
사십만 원짜리가 예, 요렇게 됐어요. 아마 그 전부터도 이 비슷하게 나왔을 거야. 예. 좀 더 흔들어야 된다. 예. 내가 이거 어, 가만히 있어보자. 이거 내가 예전에 어, 아주 오래전에 이천이십 년도에 한번 출렁하고 나서 딱 요 자리잖아요. 더 떨어질 것 같아. 언제까지 떨어질지는 몰라요. 여러분, 이러한 데서는요, 언제까지 떨어질지 몰라요. 이 사실상 고점 대비, 역사적 고점 대비 해가지고 팔십 퍼센트 박살났는데 누가 견뎌요? 예. 근데 이, 이런 자리는 다 배제해야 돼. 없다고 봐야 돼요. 이런 자리 뭐 다 손절 쳤겠지 뭐. 아직 멀었어 근데. <laughs> 아직 이, 얘는 멀었어요. 그렇게 보시면 참 좋을 것 같다. 어, 사회 현상을 그렇게 봐야 돼요. 어, 남들이 시기하는 데는 이유가 있어야 돼요. 어, 저놈의 것을 갖고 싶거나 어, 그런 거 있어야 돼. 그렇게 움직이는 거야. 주식을 그런 관점에서 생각하지 않으면 절대 성공할 수가 없어.